네, 새우요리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야채 손질해 보겠습니다. 들어가는 재료는 홍고추 2개, 청양고추 2개, 대파 약간, 양파 약간, 색을 내주기 위해서 파프리카나 피망 약간만 써줄 겁니다. 자, 모든 야채는 다져줄 거예요. 대파입니다. 네, 이렇게 야채를 약간씩 다져줬습니다. 야채 준비 끝났습니다. 진간장 2수저, 식초 2수저, 청주 2수저, 설탕 1수저, 마늘 1수저, 생강 반 수저 못 들어갑니다. 생강 약간 넣어주겠습니다.
자, 고추를 먼저 넣어주세요. 마늘 반 수저 넣어주세요. 자, 여기에 양념장 넣어주겠습니다. 튀겨놓은 새우 다 넣을게요. 좀 쳐서요. 자, 나머지 야채들 다 넣어줍니다. 자, 마지막은 센 불로요. 굉장히 독특하고요. 맛이 좋습니다. 자, 간단하니까요. 새우 튀겨서 전분 입혀서 한번 튀겨서 야채 준비해서 양념 몇 가지 안 들어가니까요. 한번 꼭 만들어 보세요. 이거 소주, 이거 술안주로도 좋고요. 아이들 간식 요리로도 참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밥사장 오늘 새우를 이용해서요, 요리 한 가지를 보여드렸습니다. 약간 간장 맛이 나면서 약간 짭조름하면서 굉장히 달콤하면서 맛있습니다. 아이들 영양 간식으로도 좋고요. 또한 술안주로도 강추드립니다. 자, 간단하니까요. 밥집사장 새우 요리 한번 따라서 꼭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 마늘을 좀 많이 넣었습니다. 약간 깐풍기 맛이 나면서요. 전분가루를 입혀서 튀겨서 약간 바삭한 면도 있고요. 굉장히 달콤하니 맛있습니다.
자, 제가 볶음 요리를 오래 했는데요. 혹시 낙지볶음 볶으신 분들 참조하세요. 색 한번 봐보실래요? 약간 검지 않습니까? 이렇게 검붉은 색이 나와줘야 식욕을 자극해서요, 시각적으로 맛있어 보입니다. 항상 이렇게 볶는 것도 중요하지만 시각적으로 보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볶음하실 때 유의하십시오. 덤으로 낙지볶음까지 덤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영상은 꼭 볶음하실 때 참조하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뵐게요.